팔각정에서 재기한 주식갱입니다. 우리 시장 너무나 하루 중 변동폭이 큰 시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. 실제 코스피는 0.11% 하락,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아니죠. 그렇죠. 금요일 종가 대비. 하지만 장중에 장 초반에 3.7%가 넘는 상승률을 보이다가 장 후반으로 갈수록 이렇게 거의 3% 후반까지 빠지는 모습이 나오니까 오늘 신규로 매수하신 분들은 참 힘든 그런 시간이 될 수도 있었던 그런 모습이었습니다. 저도 보유하고 있었던 이 현대건설기계 오늘 장중에 4.81%까지 상승을 했습니다. 그렇죠? 장 초반에 우리 코스피 지수가 너무나 좋았잖아요. 그런데 밀리죠. 10시 중반 때문에 쭉 빠지면서 저도 4% 넘는 추가 수익률을 먹지 못하고 거의 매도를 바로 전량 다 처리를 했습니다. 그리고 신규 매수를 했던 종목 중 손절한 종목이 이 LB세미콘, 오늘 고가가 7%까지 올랐습니다. 참 이 종목도 이렇게 분봉을 3분봉을 통해서 보면은 한 타임 기다리고 너무나 좋은 자리가 나왔습니다. 이렇게 어제 장이 마감하고 4%까지 어제 종가에서 이제 장 초반에 4.5%까지 단 3분 만에, 그렇죠. 캔들이 3분봉이니까 이렇게 쭉 올려놓고 이제는 3분봉 22평선까지 쭉 빼서 참 이쁜 자리를 만들었죠. 그렇죠. 3분봉 22평선 눌림목 한 타임 상승 흘려보내고 9시 후반 9시 45분 50분대 이렇게 반등이 나와줬죠. 제가 항상 이런 자리를 참 좋아합니다. 그리고 매수를 했는데 지수가 지금 거의 4% 후반까지 추가 상승이 나왔었습니다. 그래서 저도 계좌에 3% 분할 매수가 들어가서 3% 후반까지 수익률이 찍혔는데 순식간에 빠져버려서 매도를 했죠. 거의 3% 후반 수익률에서 1%대 손실로 마감 처리를 해갖고 손절을 하였습니다. 참 시장이 너무나 급등락이 장중에 나오기 때문에 쉽게 매매하기가 그렇게 쉬운 그런 장은 아니었습니다. 그리고 아울러 신규 매수했던 이 유니테스트, 이것도 참 어떻게 보면 운이 좋았죠. 이 종목도 지금 오늘 9.36%가 상승했는데 장 후반에 이 종목은 1분봉을 통해서 보면은 제 매입 단가가 27,375원입니다. 이렇게 27,375원 한 요 라인대죠.
그렇죠. 지금은 이거는 1분봉입니다. 지금 여기가 1시 반에 저점을 찍죠. 그렇죠. 요거를 한번 그냥 이 종목만 보시면은 저점을 찍고 왜 오르는지 모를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주가 지수, 우리 코스닥 같은 경우를 보게 되면은 제가 이 코스닥 종목을 지금 두 종목 다 이제 코스닥인데 이 하락폭이 지금 코스닥 일봉 차트입니다. 요 21선까지 주가가 밀리는 것을 계속 한번 지켜봤습니다. 21선. 이것을 깰까 아니면 찍고 반등이라도 나와줄 수 있을까? 코스닥 지수 저점을 953.36, 근데 20일 이평선이 951.35, 거의 21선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반등이 쭉 나오죠. 그렇죠. 그래서 지금 이 코스닥 지수의 3분봉을 보게 되면 1시 반부터 다시 반등이 쭉 오릅니다. 그것은 다름 아닌 지수를 그렇게 끌어올린 것은 1시 반부터, 그렇죠. 이것이 코스닥 지수의 9시부터 장 마감까지 외국인, 기관, 개인들의 이 매매 동향을 이렇게 선으로 연결한 건데, 이 1시 반부터 외국인들 쭉 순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합니다. 이 붉은색. 그러면서 코스닥 지수도 21선까지 쭉 빠졌다가 다시 반등이 나오죠. 그렇죠. 그 시간대가 1시 반쯤이죠. 그렇죠. 그렇다 보니까는 이 코스닥 종목들도 좀 강한 흐름이 수급이 들어온 종목들 보면은 이 유니테스트도 다시 1분봉을 봤을 때 1시 반부터 코스닥 지수가 21선 찍고 반등할 때부터 쭉 오르죠. 그렇죠. 그래서 저도 타이밍을 이 1분봉 22평선 여기서 깨지 않고 이제 이평선들 242평선까지 돌파가 나올 그런 위치까지 왔을 때 여기서 이제 1분봉 22평선을 깨지 않고 타고 가는 모습에 분할 매수를 하였습니다. 그래서 다행히 장 후반까지 단 한 번도 3분봉 22평선에 해당되는 1분봉 62평선을 터치하지 않고 1분봉 22평선을 태우면서 이렇게 눌림도 한번 나오고 1분봉 22평선, 그래서 장 마감까지 좋은 모습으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. 다만 미 선물이 조금 빠지고 장 후반에 너무 급격히 오르다 보니까 시간에서는 이렇게 하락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. 아울러 지금 소부장 반도체, 시스템 반도체 관련주들 그런 종목들을 보게 돼도 이 하나 마이크론, 그렇죠. 참 지수 대비 한번 급등이 20%짜리 나오고 네패스, 유니테스트 다 좀 쉬어가는, 그렇죠. 반도체 중소형주들 그렇게 좀 쉬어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잖아요. 그렇죠. 이 하나마이크론도 좀 쉬어가다가 이 종목도 장 후반에 이제는 11,325원, 그렇죠. 11,325원. 거의 보면은 항상 어떤 그냥 매수가 아니라 기준선을 갖고 있을 것입니다. 지금 1분봉 22평선대, 그렇죠. 요 1시 반에 반등이 나오면서 1분봉 22평선을 지켜주는 그런 모습에서 이제 이 종목도 매수를 했는데 시간에서도 역시나 하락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. 일단 보유 종목, 매도한 종목, 뭐 현대건설기계, 또 손절한 종목, 홀딩한 종목, 뭐 미국 지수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신규로 보유를 하고 또 코스닥 지수도 코스피 대비 눌림이 많이 나왔죠. 그렇죠. 이렇게 코스닥, 우리 코스피 같은 경우 이 개인들의 상당히 강한 그런 매수세에 의해서 상당히 급등하는, 오늘도 3.62%, 그렇죠. 아, 참 대단합니다. 이 개인들의, 저 개인적으로는 매직이죠. 개인들이 시장을 무작위로, 그렇죠. 오늘 4조 4,900억, 거의 4조 5천억, 그 중에 삼성전자를 한 1조 7천억 정도 이렇게 매수를 한 것을 봤는데, 개인들의 이런 풍부한 유동성이 우리 시장을 하락도 방어를 하고 또 시장의 상승도 이끌고 그런 모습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. 이런 모습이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단기적으로 5일선과 이렇게 이격도가 상당히 크게 벌어진 그런 모습인데, 내일 되면 5일선은 또 이렇게 쭉쭉 올라오겠죠. 그렇죠. 지금 연 며칠 5일 동안에 평균가를 구하더라도 상당히 급격하게 올라왔기 때문에, 그렇죠. 그래서 이 매매 동향을 지금 일단 과거의 그런 모습과 동일하게 볼 수는 없을 것입니다. 개인들의 이 유동성의 힘이 상당하기 때문에, 그렇죠. 그렇지만 기관이 3조 7천억, 외국인도 7천억 정도, 그리고 단기 급격한 상승, 오늘 모습 봤을 때는 거의 삼성전자, 참 제가 시장을 보면서 이 삼성전자에 따라서 주가 지수가 춤을 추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. 그렇죠? 우리 선생님들도 아마 보셨을 것입니다. 삼성전자가 9%까지 막 오르면서 코스피 지수 막 끌어올리고, 삼성전자가 쭉 빠지면 코스피 지수도 쭉 빠져버리고 참 쉽지 않은 그런 장이었죠. 자, 이런 모습 속에서 일단 종목들도 한번 보게 되면은 좀 쌍끌이 수급이 들어온 종목도 분명히 있습니다. 뭐 삼성생명처럼 8.3% 올랐다가, 그렇죠. 삼성전자 따라서 올랐다가 삼성전자 빠지니까 쭉 밀리죠. 이거 다 기관하고 외국인들 오늘 매수한 연기금 17만 주, 거의 100억 정도 되겠죠. 100억이 넘나요? 금액적으로 봤을 때 140억. 그렇죠. 어떻게 보면 다 물렸잖아요. 8%까지 올랐다가 1.6%까지 하락했으니까. 그리고 외국인도 52,000주 그렇게 쌍끌이 수급이 들어왔는데 윗꼬리를 달았다. 물론 삼성전자가 어떤 움직임이 나오냐에 따라 이 삼성생명도 움직임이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은 거의 동조화돼서 오늘 움직이는 모습이 나왔습니다. 저도 체크를 했는데, 그래서 이 삼성생명도 뭐 쌍끌이 수급, 또 급격하게 오르다가 좀 쉬어가는 그런 모습들, 뭐 코스모 신소재도 전기차, 이 양극재 관련주죠. 요즘에 뭐 반도체 아니면 전기차, 그렇죠. 뭐 자동차 관련주, 그런 종목들이 시장을 이끌고 있다 보니까는 이 종목도 오늘 수급이 일단은 쌍끌이가 들어왔고, 이렇게 기관이나 외국인들, 그렇죠. 기관이 83,000주, 그리고 외국인이 66,000주 다 고점을 다 돌파를 하면서 돌파하고 눌리고 또 돌파하고 눌리고 그러면서 일단은 아래꼬리를 만들고 좀 끌어올렸습니다. 이런 종목도 쌍끌이, 뭐 이건 너무 좀 소형주죠. 뭐 도화엔지니어링 소형주인데 수급이 기관 쪽에서 조금씩 들어오고, 시장의 변동폭이 클 땐 소형주들이 너무 위아래로 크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. 그렇죠? 너무 크게 움직이기 때문에 호가창이 촘촘하지 않으면은 그런 종목들은 좀 조심할 필요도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. 뭐 한컴 MDS도 보게 되면 오늘 뭐 기관 쪽에서 이렇게 물량이 좀 들어왔고, 제가 손절했던 종목 엘비세미콘, 기관들이 계속해서 들어오는 종목이죠. 그렇죠? 일단 21선은 아직 하단 라인에 있지만은 일단 수급이 기관 쪽에서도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뭐 계속적으로 보고, 뭐 LOT 백품, 기관, 외국인 뭐 큰 물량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. 급등했던 소부장주들도 이제 지수가 조금씩 크게 코스닥 지수는 좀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이제 21선까지 오는 종목들도 조금씩 조금씩 눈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렇죠? 뭐 덕산 네오룩스도 21선 찍고 코스닥 움직임과 유사하게, 그리고 아래 꼬리를 만들어주고, 그렇죠? 이건 뭐 CJ 대한통운이고 뭐 이런 식으로 대우조선해양, 그렇죠? 21선까지 밀릴지 어떨지는 모르지만 수급이 기관 쪽에서 아직 빠져나가지는 않고, 또 뭐 LS도 이제 외국 기관 쪽에서 조금 매도 물량이 나오네요. 그렇지만 요 21선 지켜주는지 계속 체크를 해보고, 또 뭐 ICD, 그렇죠? 코스닥 지수 움직임처럼 21선을 찍고 그리고 다시 오른 모습, 기관들 상승을 만들 때 그 물량들 들어왔고, 그렇죠? 지금 지수가 너무 한 방향으로만 계속 상승하면은 종목들도 눌림이 안 나옵니다. 그런데 지수도 조금씩 쉬어가면서 이렇게 차트도, 종목별 차트도 이렇게 조금씩 움직이는, 그렇죠? 이건 유니테스트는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종목이고, 이 종목은 뭐 신규로 들어가기는 쉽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. 5일선에서 이미 한 타임 뭐 상승이 나왔으니까, 그렇죠? 이거 뭐 5G 관련주, 뭐 오이솔루션 이런 식으로. 저도 일단 뭐 내일 여기서 어떤 종목이 상승을 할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렇죠? 다만 뭐 이렇게 뭐 이거 PI 첨단 소재 또 21선 위치까지 온 모습이고, 이렇게 이제 종목들을 좀 이렇게 관심 종목에 담아놓고 장중에 강한 모습이 나올 때, 그렇죠? 우리 아까 제가 물론 손절을 한 종목이지만은 대표적으로 오늘 그렇게 딱 매수하는 그런 구간대 이 LB세미콘을 아까 설명드렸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런 모습입니다. 1차 상승 이후에 9시 후반 또는 10시 초중반까지 이렇게 3분봉 22평선까지 눌림이 나오고 바로 상승 흐름을 보일 때 여기가 매수 포인트라는 것이죠. 그렇죠? 일단 코스닥 지수가 밀리면서 쭉 빠졌지만 지수가 조금만 받쳐줬더라도 여기서 오르고, 뭐 강한 종목이라면 3분봉 22평선 지지하고 또 오르고, 뭐 이런 식으로 계단 상승, 뭐 이렇게 올랐다가 또 이렇게 쭉 쉬어가기도 하고, 뭐 종가상에 또 뭐 오르고 이런 모습도 분명히 나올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었는데 기분이 참 좋죠. 매수하자마자 바로 수익률로 달리는 그런 모습 보면은 심리적으로 안정도 되고, 그래서 요런 눌림목 구간 요것을 꼭 잘 생각해서 장 초반 요 3분봉 22평선 또는 빠른 매매가 가능하신 분들은 뭐 1분봉 22평선 그런 것들을 꼭 체크를 하시면서 한 타임 쉬고 종목을 꼭 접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오늘 내용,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이런 강력한 매수세, 우리 시장을 지금 받치고 또 시장을 이끄는 그런 주체입니다. 이것이 개인들의 모습이 다시 한번 시장의 모습을 하락이나 어떤 모습이 나왔을 때 강력한 그런 매수의 힘이 될 수 있을지 그것을 계속적으로 체크를 해보고, 제가 보유했던 그런 신규 매수했던 종목들 그런 거 매수 포인트 거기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봤습니다. 그럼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꼭 장 초반 추격 매수를 하지 마시고 자신의 기준선 매매 그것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도 좋은 내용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